안녕하세요. 자유한국당 옳은소리 금요일 코너 브리핑룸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고 이 겨울을 더욱 차갑게 보내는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올 한 주의 이슈는 뭐니뭐니 해도 나라 살림, 이천십팔 년도 예산안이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내일 국회에서는 예산안을 두고 마지막 표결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사실상 첫 살림살이, 그 계획에 해당하는 이천십팔 년도 예산은 지금까지 우리가 지켜온 나라 곳간, 재정 건전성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공무원 증원 예산입니다. 세계 곳곳에서 긴축 재정을 실시하면서 공공부분의 사이즈를 줄여나가는 알뜰한 살림살이를 하는 데 비해 대한민국만 어째서인지 역주행을 마다하지 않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문정부 오 년 동안 공무원 수를 십칠만 사천 명이나 증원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올해 책정된 공무원 증원 예산도 오천삼백억 원에 달하고 있습니다. 공무원 수는 단순한 추계만으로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단순 임금뿐만이 아니라 공무원 연금, 그리고 이들을 관리하고 이들이 일해야 되는 각종 부대 비용에 이르기까지 한번 공무원 증원이라는 물꼬가 트이게 되면 이에 따르는 예산은 천정부지로 치솟게 됩니다. 국가 부채는 눈덩이처럼 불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비대한 조직은 필연적으로 비효율을 부르게 됩니다. 그것은 공무원 개개인이 악하기 때문이 아닙니다. 공조직에 따르는 필수적인 전달 비용의 과대, 그리고 한 사람이 할 일을 두 사람, 네 사람이 쪼개서 해야 되는 그러한 비효율, 그리고 예산의 방만, 국민들이 세금으로 내시는, 국민들의 정말 호주머니에서 세금으로 나가는 그런 돈을 이렇게 허투루 쓸 수는 없는 일입니다.
물론 일자리가 줄어들고 청년 실업의 문제도 심각합니다. 일자리가 만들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단순히 숫자를 부풀리기 위해 또 여기저기서 공무원 시험에 여념이 없는 그런 젊은이들의 표심을 공략하기 위해서 무책임하게 공무원 숫자만 늘리는 것은 우리 옆에 그리스가 갔던 망국의 길을 고스란히 쫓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는 공무원 수를 십팔만 명 증원하면서부터 망국의 길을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노동 생산성은 떨어지는데 공무원 수는 증가하고 결국 다수의 국민들이 공무원들을 먹여 살리는 그런 나라가 되어버렸습니다. 퇴직 후에도 급여, 자신들이 일할 때 받던 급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을 연금으로 받아가는 국가가 어떻게 존립할 수 있었겠습니까? 오일 세계 일 위의 석유 매장량을 자랑하는 베네수엘라는 그런 천혜의 자원이 있었지만 그 천혜의 자원만 믿고 마구잡이식 퍼주기 복지정책을 실시하다가 결국 오일 가격이 폭락하자 나라는 쇠락과 망국의 길을 걸었습니다. 퍼주기를 하면 당장의 정치인의 인기는 올라갑니다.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고 그 인기를 바라고 퍼주기 길을 터버리면 한 번 터진 그 길은 다음 정치인이 누가 돼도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그것이 복지의 불가역성이고 포퓰리즘이 국가의 재앙이 되는 이유입니다. 뿐만 아니라 문재인 정부는 최저임금도 급격하게 인상해 놓고 이제 그것을 감당할 수 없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불만을 잠재우기 위해서 이들의 임금 상승분을 국가가 세금으로 보전해 주겠다는 예산을 삼조 원이나 책정을 했습니다. 국민들이 가격을 통해서 지불하는 그런 비용 외에, 즉 식당에 가서 밥을 먹거나 식사를 하거나 서비스를 이용할 때 지불하는 가격 외에 실제로는 세금으로 이들의 임금을 두 번 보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부담을 다수의 국민들에게 지우면서 이것을 마치 국가가 국민을 위한다는 선의로 포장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그동안 역대 대한민국의 지도자들은 당장의 인기에 연연하지 않고 대한민국의 미래의 먹거리, 미래 세대의 운명을 놓고 고민했습니다. 문재인 정부도 그런 대한민국을 이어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어째서 세계의 흐름과는 전혀 다른 그런 복지 포퓰리즘의 길, 세금 투하하는 일자리 늘리기 정책, 그것도 국민 모두가 부러워하는 철밥통 공무원 늘리기에만 그렇게 골몰을 하는 것일까요? 국가가 모든 일을 해결할 수 있다. 그리고 중요한 일은 모두 국가가 나서서 해야 한다. 그 길의 끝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그것이 우리가 그토록 열심히 지켜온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의 근간을 허물어뜨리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은 명백히 대한민국이 사회주의로 좌향좌하는 것입니다. 이외에 아동수당 문제, 그리고 이 어려운 안보 위기 속에서 북핵의 위협 앞에서, 그리고 북한의 도발 앞에서 남북협력기금을 천이백억 원이나 또 신설을 하겠다는 것은 얼마나 국제사회의 조롱거리가 되는 것일까요? 국가 살림은 개인 각 가정의 살림처럼 알뜰하게 써야 합니다. 꼭 필요한 곳에 꼭 필요한 만큼만 써야 합니다. 그것이 세금을 내는 국민들에 대한 도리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무차별식 퍼주기 예산, 시대와 동떨어진 사회주의로 향하는 예산, 자유한국당이 반드시 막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도발이 또 한 차례 있었습니다. 이십구일 새벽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쏘아 올렸습니다. 대한민국은 물론 세계에 여발한 듯이 자신들의 핵능력과 미사일 능력을 다시 한번 선보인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북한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또 한 차례 확인했습니다. 북한은 자신들의 국민을 삼백만 명씩이나 굶어 죽이면서 핵개발에만 몰두해온 나라입니다. 고난의 행군이라는 이름으로 그들이 북핵 개발에 몰두하는 동안 북한은 세계에서 가장 비참하고 살기 어려운 나라가 되었습니다. 인권이라는 말은 사치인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런 북한을 앞에 두고 우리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남북 협력이라는 이름의 예산을 책정하는 어리석음, 정말 황당무계한 예산을 편성하는가 하면 또 하나 국정원 무력화라는 그런 법안을 내어놓았습니다. 국정원 개혁이라는 이름하에 사실상 국정원의 대공수사권을 무력화시키고 그리고 국정원의 대공감시 기능을 철저하게 마비시키는 그런 개혁안을 바로 북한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실험을 한 그날 발표한 것입니다. 국정원 무력화 그리고 국가보안법 폐지는 북한이 가장 바라는 일이었습니다. 북한이 내내 대한민국을 향해서 주장하고 외쳐온 것이 국정원 무력화와 국정원 해체와 국가보안법 폐지입니다. 국정원은 이제 북한을 대놓고 찬양 고무하는 행위에 대한 정보 수집도 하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국정원의 서버를 들여다보는 국정원 개혁을 하겠다는 민간위원들은 과거 국정원 해체, 국정원의 근간이 되는 국가보안법 폐지를 반대했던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앞장서서 국정원 개혁안을 내어놓고 대한민국의 안보 타워, 안보 사령탑이 사실상 와해되는 그런 형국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국정원이 이렇게 됐을 때 누가 박수를 칠 것인지 이렇게 자명한 마당에 세상 사람들이 다 염려하는 대한민국의 안보 현실에서 지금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는 방식과 방향들은 여타의 국민들의 상식선에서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으며 분명하게 말하건대 용서할 수가 없는 방향입니다. 사실 국정원, 문재인 정부의 국정원은 이런 식의 거꾸로 가는 국정원 개혁안, 국정원 무실화, 유명무실화 방안이 아니더라도 이런 국정원이 과연 존재할 필요가 있는가? 그리고 이렇게 민간인들이 불법적으로 국정원의 메인 서버들까지 다 들여다본 마당에 이 국정원이 과거 정권들의 국정원과 같은 기능을 할 수 있을 것이냐라는 우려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대북 휴민트라든지 대북, 대북 정보 라인들이 지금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지, 이들의 신변에 문제는 없는 것인지 알 길이 없습니다. 세계는 지금 앞장서서 조세 경쟁을 벌이며 기업을 유치하고 있습니다. 세계는 지금 북핵의 위협 앞에서 제재를 강화하고 국제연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오로지 대한민국만, 당사자인 대한민국만 퍼주기 예산을 늘리고 그리고 공무원 증원이라는 공공부문 비대화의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 앞에서도 오직 대한민국만이 북한을 정상국가로 취급하며 아직도 대화와 허울뿐인 평화에 연연하며 그들에게 시간을 벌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역주행하는 문재인 정부는 오이시디가 대한민국 경제의 먹구름으로 법인세 인상과 최저임금의 급격한 인상이라는 두 가지를 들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북핵의 위기에도 천하태평으로 보이는 문재인 정부는 트럼프 행정부가 급기야 중국에 북한으로 들어가는 송유관 차단을 요청했다는 사실과 대북 제재의 수위를 나날이 높여가고 있는 그 현실을 직시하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을 지탱해온 안보와 경제라는 축이 이렇게 삽시간에 무너지도록 둘 수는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이를 우려하시는 국민들의 염원을 담아 예산안 및 안보에 있어 튼튼한 정당, 국민들의 뜻을 받드는 정당이 되도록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